안녕하십니까, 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장마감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위기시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구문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네, 여섯 분 더 해주셔갖고 어, 구백팔십오 분, 예, 진짜 많이 해주고 계시고요. 이제 열다섯 분만 모시면 천 분 돌파 되겠고요. 오늘 제가 삼만 명 돌파했죠. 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요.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네, 캔들부터 마스터 하십니다. 음, 지금 현재는 이제 실적 시즌이 지금 돌아왔고, 일단 fomc 십일월 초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잘 판단하시기 바라고요. 어, 제가 오전 새벽 일찍, 예, 올려드렸는데 감사합니다. 구독자 삼만. 네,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시고요. 자, 나무 위에 오르다님께서 예, 축하드려요. 엘리엇 티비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아, 엘리엇님 엄청 좋아합니다. 예. 음, 그래서 팔 년 전부터 굿네이버스 후원금 내고 있습니다. 어디에도 댓글을 안 하는 저에겐 커밍아웃 가까운 일입니다. 대사님의 좋은 뜻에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 댓글을 다는데 너무 쑥스럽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나무 위에 오르다님, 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많이 안 보신 관계로 여기 댓글과 좋아요가 부족합니다. 좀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단짠 단짠님, 오늘 삼만 명 구독자 달성 축하드립니다. 저도 미래 대사님처럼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사회 초년생이라 아직 큰 돈을 후원하지 못하지만 오늘 한부모 가정 후원 신청했습니다. 예, 점점 그로스를 키워나가 저도 대사님과 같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매번 퀄리티 있는 지식 영상으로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어, 단짠 단짠님, 네, 이제 시작이죠. 네, 하나하나씩 하시면 됩니다. 돈이야 나중에 많이 벌고, 많이 벌면 네, 많이 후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조금 자세가 불편해서 자세 좀 잡느라고. 네, 아무튼 두 분 일단 먼저 감사드리고요.
자, 오전에 올라갔던, 네, 어, 대공황 영상입니다. 자, 그럼 거기에 그럴수도님께서 오, 육 년 정도 누군지 모르는 생활이 힘든 대학생에게 월 십만 원씩 용돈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외국에 학교 짓는 곳에 천만 원 보내고, 어, 마음 오는 대로 도우며 살고 있습니다. 구독은 한두 달 됐는데 이제부터 열심히 시청하겠습니다. 예, 그럴수도님, 네, 진심으로, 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댓글이 많이 달렸네요. 예, 좋고요. 아, 그 다음에 제이케이에스님, 대사님 안녕하세요. 어, 육 개월 전부터 자주 유튜브 영상을 보는 편입니다. 유익하고 중요한 경제 정보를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신청도 오늘 하네요. 그리고 삼 개월 전부터 동사무소에 한부모, 어, 자녀 돕기 신청을 해서 소액이지만 후원하고 있습니다. 공덕을 쌓자는 말씀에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제이케이에스님, 예, 좋아요 댓글이 부족하고요. 음, 어, 그 다음에 여기 보실 때 이제 댓글이 많으니까 인기 댓글 순이나 최신 순으로 먼저 보시고요. 아, 인기 댓글 순으로 봐야 되나요? 네. 아, 그러면 요분 하셨고, 그 다음에 제이제이님, 음, 그래서, 어, 자, 오늘 아침에 서둘러 주민센터 와서 한부모 가정 돕기 후원하고 왔습니다. 에, 공무원 분이 그 집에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해주셔서 저도 뿌듯해졌습니다. 하루 세 편씩 감사히 듣고 있습니다. 선한 영향력으로 지구가 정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좋아요 댓글 많이 좀 달아주시고, 요렇게 한, 아, 두 분 먼저, 그 다음에 아까 최신순에 가시면 여분 제이케이에스님 소개드렸고, 세 번째, 네 번째 소복소복님 안녕하세요. 어, 구월에 처음 뵙고 구독 누르고 팔백오십여 명 분이 후원하시는 중이었어요. 저도 천 명 대열에 서야겠다고 마음먹고 있던 중 압박하여 조급한 마음에 올해에서야 주민센터에 가서 한부모 가정 자동이체 사인 완료했습니다. 대사님 말씀처럼 사람마다 이렇게 하시는 아끼는 그 느껴져 동참했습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모르지만 알려주시는 대로 열심히 공부하고 터득해서 해마다 후원금 금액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사님 알게 된 것만으로도 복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많이 부족하거든요. 예, 가셔갖고 댓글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섯 분 해갖고, 예, 팔백, 아니죠. 구백팔십오 분, 네. 어, 일흔다섯 분인가요? 예. 아, 여든다섯 분인가요? 예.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예. 자, 어, 다음금융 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에, 건들라크께서 뭐라고 그랬냐? 예, 연말 이전에 이제 고점이 올 것이다. 예. 어, 채권 왕이시죠? 예. 아무튼 이쪽에 대가 깨서 또 나름 예측한 것, 한 거니까 여러분들 잘 좀 보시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코로나 팬데믹에 잘 나가던 아이티 기업도 일 년 뒤에 타격이다. 지금 현재도 타격 받고 있습니다. 잘 좀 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일본이 지금 현재 문제인데, 어, 요거 어떻게 터질지 이따가 저녁 영상에서 제가 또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음, 상당히 안 좋습니다. 거의 이제 백오십 엔대 이제 진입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해외 증시 보시면, 자, 그래서 일본 주목하시고, 테슬라, 아, 테슬라 지금, 음, 오늘 뭐 실적, 그러니까 그 뭐죠? 매출액이 어, 못 미쳤다 그래서 지금 시간에 엄청나게 좀 빠지고 있고요. 어, 제가 예상하는 대로 어, 엄청난 이제 폭락이 있을 겁니다. 어, 전형적인 세력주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테슬라 같은 종목은 진짜 주의해서 투자해야 된다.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어, 페이스북 메타, 예, 상당히 어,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의 이제 전 팬데믹 저점까지 내려가 있죠. 잘 보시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요런 거는 낚시성 기사고요. 자, 그 다음에 바이든 실수 많이 했죠, 이번에. 예, 기름값이나 내려, 자사주 사지 말고. 이제 회사에 뭐 <laughs> 회사 일을 막 대통령이 간섭하네요. 웃기는, 네, 짜장입니다. 잘 보시고. 짜장은 비벼야 맛인데 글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 모르겠습니다. 자, 국채 삼 년물이요. 네, 지금 고점은 돌파 못했고 지금은 요렇게, 아, 지금 파는 쪽으로 가고 있고, 그래서 지금 사 주째 지금 박스권, 네, 이번 주는 파는 쪽으로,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국채 십 년물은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사 점 삼. 네. 주봉에서도 네, 지금 고점이 높여지고 있고요. 네, 양봉 생기고 있고, 누가 엄청나게 팔았네요. 근데 divergence는 계속 진행 중이다. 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어, 국채 삼 년물부터 보시면 외국인은 샀고 기관이 팔고, 자, 국채 십 년물, 네, 외국인 샀고 기관이, 예, 그래서 외국인이 좀 많이 샀고요. 기관이 파는 쪽으로, 음, 접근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달러 선물을 보시면, 네, 지금, 음, 외국인들이 조금, 네, 사는 모양새를 취하고 있는데, 네, 전반적으로는, 네, 조금 사 일 동안에 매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이디알 값 좀 내리면서 하락 종목 수가 많이 늘었고요. 자, 코스닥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지금은 변동성이 너무너무 심하다. 그래서 종목은 가급적이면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 다음에 자, 어, 환율, 그 다음에 kospi, 삼성전자. 자, 환율이 지금 횡보 중에 있어요. 자, 달러 인덱스에 따라서 아니면 연준의 금리 인상에 따라서 얘가 위로 폭등할 가능성이 높다. 잘 보시고, 그러면 예, 얘도 폭락 지금 예고가 돼 있는 거죠. 잘 판단하시길 바라고. 자, 빅스 이십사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살짝 저점 고점 조정 살짝 하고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자, 이번에야말로 여기를 넘을 수 있을까? 그러면 아주 코스피는 깊은 하락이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지금 보고 있고, 자, 여기서 계속 내려올 것이냐 계속 올라갈 것이냐 기로에 있는데, 일단은 저점은 잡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진행 상황 잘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자, kospi 월봉이고요. 자, 현재 이동평균으로 보시면 네, 어, 오 개월선이 지금 계속 내려오면서 지금 이십 개월과 아니죠, 육십 개월과 그 다음에 오 개월선이 데드 크로스 난 이후에 계속 내려오고 있고, 백이십 개월선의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상당히 안 좋죠. 음, 그래서 이 커다란 음봉들에 의해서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고, 이백, 이백 개월선, 네, 이천십구입니다. 여기 지지 여부가 중요해요. 네. 자, 잘 보시면, 자, 여기도 리먼 사태 때 지지했고요. 이때 이천사 년 지지하고 여기서 올라온, 네, 경험이 있고, 또 여기 팬데믹 상황에서 지지하고 올라온 경험이 있죠. 그래서 여기 이천선이 상당히 분수령이 될 것이다. 다시 이천이 붕괴가 되면 우리나라는 완전 나락으로 가는 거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봉을 보시면 다 이십 주선, 네, 추세 아래로 내려오고 있고요. 네, 지금 사 주 동안 하나, 둘, 셋, 넷, 사 주 동안 횡보했죠. 여기 갭으로 떨어진 이후에 못 올라갔고 지금 네, 오 주선의 저항을 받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안 좋은 모양이죠. 음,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백 주선만 빼고는 다 역배열입니다. 완벽한. 네, 앞으로도 아래로 갈 길이 멀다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자, 일봉을 보시면 정배열, 역배열. 네, 역배열이 뭐로 바뀔 때? 정배열이 바뀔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그때 해도 늦지 않습니다. 예, 천천히 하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네, 지표 한번 보겠습니다. 어, 현재 알에스아이는 삼십칠이고 엠에프아이는 현재 십이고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는 데드 크로스 이후에 여기, 예, 요때 이후에 지금 계속 추세가 하락 추세로 가고 있다. 그래서 제가 이게 kospi 역사인데요. 네, 제가 보여드린 대로 자, kospi 역사입니다. 자, kospi 역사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게 있어요. 자, 지금 추세가 여러 가지 추세가 있는데, 자, 뭐, 뭐, 뭐가 있느냐? 여기, 에, 천구백팔십칠 년인가요? 팔십구 년인가? 여기 고점과 이천칠 년 고점을 연결하는 요 추세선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저점을 연결하는 추세. 그럼 추세 되지요? 그럼 추세대에서 어떤 의미가 있느냐? 지금 여기서 자, 왔다가 중심 맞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자, 여기가 이제 기점이 되죠. 다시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보이시죠? 자, 가져 갔다가 다시 왔다가 내려오고, 그 다음에 자, overshooting 했다가 어떻게 됐죠? 다시 무너뜨렸습니다. 그러면 지금 전체적인 우리나라 이제 kospi 상황을 보면 이 밴드 안에, 파란 선 안에 지금 들어있죠. 네, 정확하죠. 특히 이 저점들 잘 보시기 바라고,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여기, 예, 한 이 정도, 한 천칠백, 천팔백 여기, 예, 여기서 어떤 엄청난 공방이 벌일 가능성이 있다. 앞전에서 본 이, 저, 이동평균에서 본 거는 제가 이천 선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 이백일 선, 이백 주선, 음. 자, 이백 개월 선인가요? 그거 잘 보셔야 되는데, 그럼 이 추세가 여기, 예, 천칠백 선, 네, 예, 엄청난 일들이 있을 수가 있다, 여기서. 근데 이거마저 붕괴가 되면, 자, 그러면 일단 캔들로는 계속 추세적으로 내려오고 있고요. 캔들 패턴으로는. 네. 그래서 뭔가 이제 저점을 잡을 요량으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추세로 봤을 때 이게 사십 년 대추세입니다. 네. 그래서 추세로 봤을 때는 천칠백이 상당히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저점, 네. 우리나라 kospi 시작점이 한 백이십 정도 됩니다. 백사십에서. 예. 그래서 여기서부터 출발한 코스피는 삼천삼백십육 점을 찍으면서 역사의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 전체 파동에 대한, 예, 파동은 제가 표시해 놨으니까 따로 설명 안 드리고요. 되돌림을 봤더니 천삼백사십삼. 네. 자, 그럼 마디가 천칠백, 천삼백, 팔백입니다. 네. 그래서 최소 어디까지 가야 된다? 천삼백까지 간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는, 네, 이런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봤을 때, 예, 저점이 형성된 거는 아니다. 그래서 알에스아이가 현재 삼십칠이기 때문에 이게, 예, 삼십 밑으로 내려가는 상황. 예, 지금 자금은 빠져 있고요. 엠에이씨디도 아직 확실한 바닥은 잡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상황들을, 어, 지금 하락 패턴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어디까지 갈지는 몰라요. 천칠백, 천팔백에서 머물지, 아니면 천사백에서 머물지, 천삼백일지 이건 모르는데, 아무튼 지금 내려가는 이 추세인 것은 맞다. 예, 그래서, 어, 올 하반기부터 시작되는, 네, 그 큰 폭의 침체라든가 이런 거를 바-, 반영을 했을 때, 예, 상당히, 예, 상당히 많이 내려갈 걸로 저는 예상하고 있는데, 아무튼, 어, 요 세 개 중에 하나는 걸릴 거예요. 천칠백, 천삼백, 팔백. 근데 제가 제일 우려하는 거는 여기가 자꾸 눈에 띄어요. 팔백. 예, 여기까지. 음. 그래서 앞으로 여기 추세를 벗어나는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 지금 경제 사정을 봐더라도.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잘 참고하시고 잘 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환율입니다. 예, 환율은 계속해서 지금 이번 달은 좀 쉬는 느낌이 있고 추세는 계속해서 예, 상승 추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봉 마찬가지죠. 네, 패턴은 생겼는데 hanging man. 그래서 반전 패턴은 생겼지만 네, 자, 상황 좀 지켜보시고요. 그 다음에 일봉 마찬가지죠. 박스권. 네, 계속 박스를 움직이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자, 어떻죠? 예. 자, 개인만 좀 한 사천억 가까이 샀고요. 외국인 들어오지도 않았고, 예, 지금 이렇습니다. 그죠? 음, 그래서 오늘은 기관과 개인의 치고받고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상해와 항생을 보면 항생이 많이 빠졌습니다. 네, 뭔 일이 난 것 같은데 보시고, 자, 그 다음에 미국 선물시장 상당히 약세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오늘 어, 금융투자애들하고 연기금이 좀 많이 팔았네. 네, 외국인 뭐 들어오지도 않고, 그래서 어, 외국인하고 어, 기관, 개인과 기관에 지구받고, 그 다음에 추이를 보시면, 자, 외국인이 어, 지금 십몇 거래일 만에 처음으로 조금 팔았네요. 예. 코스닥도 팔고, 차익, 비차익, 선물, 콜, 풋, 네, 풋 엄청 샀죠. 자, 미니, 예, 이렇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이제 여기에 멈췄다, 이게 의미가 있네요. 그죠? 자, 투자 일자를 보시면, 네, 일조 사천억, 기관과 외국인의 싸움. 이제 개인이 이제 거의 돈이 이제 떨어져 가는 모양을 보이고 있다. 그 다음에 증시 자금, 융자 잔고 보시면, 네, 많이 나갔죠. 이제 십육 조가 깨졌습니다. 십오조 구천억. 자, 십 조 밑으로 가야 이제 뭔가 바닥이, 예, 논해지는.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네, 아, 마이너스가 진행이 되고 있다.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점 구 퍼센트 많이 빠졌네요. 예. 그래서 오늘 최, 어, 외국인 쭉 사다가 이제 팔았, 팔았습니다. 오늘 갭으로 떨어졌고요. 음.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 고점, 저점, 반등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정확하지요. 어, 참 신기하게도, 그죠? 예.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그 다음에 갭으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전환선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지, 예, 후행스팬 캔들 밑으로 내려오면서 다시 하락으로의 전환을 모색을 하고 있다. 예, 단기 고점 형성하고 내려오는 모습. 네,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이 또 연출이 되는 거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파동을 보시면 여기 C파예요. 여기가 C파 고점인데, 자, C의 일, C의 이, 지금 현재 C의 삼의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삼의 일, 삼의 이, 삼의 삼 갈 거예요. 예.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 듣도 보도 못한 폭락을 보실 겁니다. 벌써 갭으로 딱 떨어지는 거 보니까 분위기가 좀 싸한데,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는 많이 안 떨어졌어요. 네.
그죠? 어, 삼백 원. 음. 그래서 오늘 투자자들, 에, 외국인 샀죠. 기관하고 외국인 치고받고, 예, 개인 조금 사고. 예. 그래서, 어, 요거 때문에 이제 지수는 큰 변동은 없었는데, 네, 삼성전자 지금 기준선 전환선 딱 끼어 있습니다. 거래량 많고요. 네, 후행스팬 또 캔들 밑으로. 그래서 아직까지 하락 추세가 멈출 기미가 안 보이네. 아무튼 이 박스권 이제 벗어나야 되는데 밑으로 더 갈 확률이 높아 있고요. 그래서 얘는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여기, 자, 요 하락한 만큼 A파, B파, C파가 진행 중인데 C파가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더 내려갈 거예요. 그래서 사만 오천 원, 사만 천 원, 삼만 오천 원까지 열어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kospi 마찬가지죠. 자, 전환선 딱 걸쳐 있고, 예, 후행스팬 여기 있고, 이제 다시 하락으로 조짐이 보이는데, 어, 오늘 거래량 엄청나게 터졌네요. 예, 이거 대단한데요. 그죠? 예. 없던 거래량이 터졌네, 갑자기. 이거 별로 좋은 신호는 아닙니다. 네, 좋은 신호는 아니에요. 이렇게 하락으로 영 점 팔육. 오늘 엄청나게 널뛰기 하는 것 같던데, 그죠? 자, 그 다음에 코스닥도 많이 터졌네, 거래량이. 음, 네, 지금 이런 상황이다. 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전환선 위에 있고 후행스팬 여기 있고, 아직까지 하락 추세가 상당히 센 모양이고요. 자, 풋 외가를 보시면, 어, 외국인들은 네, 매도, 매도, 매수, 자, 매도, 개인 매도, 어, 기관 매수, 매도, 매수, 이렇게 조금 혼조세를 보이고 있고요. 콜 외가를 보면 외국인 상승. 자, 그 다음에 만기 손익 추정으로 보시면 이백구십이 점 오 기준가에서 외국인 매도, 개인 매수, 기관 매도. 예, 그 다음에 콜 외가는 개인 매수, 기관 매수, 예, 외국인 매도. 예, 어, 매도, 외국인들은 다 매도예요. 예, 옵션으로 보면. 근데 이제 종합해서, 어, 현물과 선물과 옵션 종합하면 또 다른 모습이 나오죠. 잘 보시고요. 어, 얘도 확실히 박스권. 자, 콜 차트입니다. 고점 형성하고 쭉 내려와서 횡보. 예. 그 다음에 풋은 널뛰기. 자, 폭등, 조정, 다시 올라가는 모습. 네. 그래서, 어, 풋이 상당히 역동적으로 움직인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풋콜 ratio, 네, 거래대금 당연히 풋이 유리했고요. 거래량 풋이 또 유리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자, 코덱스 레버리지를 보면, 어, 만 이천삼백삼십오 원인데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 만 천이백오십 원 붕괴되면 밑으로 아무것도 없다. 주의하자. 그 다음에 자, 코덱스 이백은 그래도 뭔가 좀 기댈 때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일단 기준선 전환선 역전 후행스팬 캔들 바로 밑에 있고, 앞으로 하락 쪽에 무게가 더 실리는 모습이고, 자, 인버스는 어떨까요? 자, 오천 원 넘은 상태에서 아주 조그맣게 있죠. 이렇게. 음. 그래서 지금 어, 더 갈까 말까 지금 모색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자, 곱버스는 얘도 마찬가지죠. 근데 특이한 거는 위로 없어요. 황하지 뚫렸는데 이때가 언제냐면 내년 일월 달, 이월 달입니다. 그럼 만약에 얘가 천천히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 부딪힐 가능성이 높아요. 그죠? 예. 근데 이쪽 일, 이, 삼, 사 여기 예. 저항받고 내려왔다가 올라가나? 뭐 아무튼 이런 어떤 시나리오가 펼쳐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거 잘 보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실제 이제 kospi 이백입니다. 얘는 딴 거 볼 거 없이 이백육십이 붕괴되는지 여기 요거만 보시면 되고요. 자, 역전돼 있고 후행스팬 여기 있죠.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이고, 자, 그 다음에 예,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kospi 이백은 네, 박스권인데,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하다가 못 올라갔죠. 여기 저항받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갭이 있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내려와 있는 상태. 오늘 갭으로 떨어졌는데 네, 영 점 구 퍼센트, 그래서 거래량 좀 증가했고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인데 하락 쪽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고, 여기 박스에 대한 요, 요 박스 저점 이백칠십팔을 붕괴하는지 여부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요거 시월달 내로 어떻게 되는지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자, 선물 상황도 안 좋죠. 보시면 음, 네, 후행스팬 여기 있고요. 음. 주봉 보면 기준선 전환선 밑에 예, 상당하지요. 후행스팬 여기 있고, 예, 계속해서 내려가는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일봉을 보시면 네, 말씀을 드린 대로 갭, 저항, 그리고 내려오는 상황. 거래량을 좀 많이 터졌고 별로죠. 자, 렌코 차트 월봉 계속 내려가죠. 선물 주봉 마찬가지 내려가죠. 일봉 예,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추세는 하락 추세가 확실하게 맞다. 자, 그래서 오늘 외국인들 네, 어, 별로 오늘은 없었어요. 널뛰기만 했을 뿐이지. 네. 자, 그리고 예. 자, 이백, 백이십, 육십, 이십오, 그 다음에 예, 오일선은 골든 크로스 났는데, 음, 자, 이렇게 밑에 있죠. 네. 어, 그래서 지금은 여기 지금 박스권인데요. 네. 자, 여기 보시면, 어, 요건가요? 예. 여기, 자, 요 박스, 요 박스 안에 지금 갇혀 있어요. 지금 계속해서. 그래서 올라가면 상당폭 올라갈 것이고요. 올라가자니 이쪽 저항이 너무 크고, 내려오자니 여기 또 잘 안 내려가지고 지금, 예, 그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추세는 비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현재, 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예. 자, 그래서 지금은 눈치를 보고 있는 겁니다. 어디? fomc. 네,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주체별 매매 포지션 보시면, 자, 개인은, 자, 어때요? 예, 없어요. 그냥 상승 쪽에 살짝 조금 있지, 예, 없습니다. 큰 포지션이. 음. 자, 그 다음에 어, 기관은 보시는 대로 어, 확실히 하락 포지션 여기. 음. 근데 외국인이 조금 변한 것 같아 보니까, 그죠? 어, 지금 상승 포지션은 맞는데 여기가 휘었어. 요거 만기 손익 요를 보면 얘가 누웠어요. 살짝 이렇게. 여기 삼백오, 삼백오 여기, 예, 여기 살짝 누워 있죠. 이렇게. 음. 오늘 상승은 맞는데 여기가 갑자기 줄어들었어요. 어, 짧은 포지션이. 그래서 어, 좀 더 보시고 지금은 네, 확실하게 제가 볼 땐 에프오엠씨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장이 잘 판단하시고요. fomc 전후로 또 등락을 거듭하니까 우리도 공부 계속 해야 되고, 어, 투자는 각자 알아서 책임지고, 제 영상은 참고만. 좋아요, 구독, 어, 구독 알람, 광고 시청, 예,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배너 광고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요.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